안녕하세요. 양평가자TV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상수도와 오수직관을 사용하여 매우 편리하고 도시가스는 근거리까지 인입되어 있어서 적은 비용으로 도시가스를 연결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올 리모델링 되어 있어서 신혼부부가 거주해도 될 정도로 컨디션이 매우 좋고 서울에서 40분 거리여서 출퇴근도 가능합니다. 양평 시내는 차량으로 4분 거리에 있어서 각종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좋을 뿐만 아니라 땅 넓은 전원주택이라 증축도 가능합니다. 국유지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순수 알땅만 287평이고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대이입니다. 그럼 마당 넓은 양평 전원주택의 급매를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 대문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 우리를 반겨주는데요. 주차는 4대 정도 가능합니다. 주차장 한켠에는 캐노피가 설치되어 있어서 여름과 겨울에 주차하기 좋습니다. 경계부에는 수목들이 식재되어 있는데 안쪽으로 텃밭을 꾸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걷고 있는 이 공간도 모두 지목이 대로 되어 있어서 전용비 없이 증축도 가능합니다. 곳곳에 수목들이 식재되어 있어서 운치 있는 양평 전원주택 급매물입니다. 돌담을 통해 마당과 주차장을 구분하였고요. 양평 전원주택은 곳곳에 각종 수목들이 식재되어 있어서 더욱 멋스러운 정원입니다. 마당은 현무암 판석으로 마감하여서 관리하기에 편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켠에 화덕이 마련되어 있고요. 땅 넓은 전원주택은 순수 알땅만 287평이고 계획관리지역이라 토지의 쓰임새가 좋습니다. 조경도 잘 되어 있고 마당이 넓어서 전원주택다운 모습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마당 한쪽에는 작은 연못도 있어서 정말이지 있을 건 다 있는 양평 전원주택입니다. 겨울에도 이 정도인데 봄에는 어떤 모습일지 정말 기대가 되는 정원입니다.
주택 앞에도 조경수들이 식재되어 있고요. 주택은 가까이 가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양평전원주택 매매의 외관은 내구성이 뛰어난 치장벽돌로 조적 쌓기 하였고 전면에 데크와 썬룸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택 앞마당도 이렇게 판석으로 마감하여 관리하기 부담스럽지 않고요. 중앙에 우뚝 솟은 수목이 중심을 잡아주는 느낌입니다. 우리 주택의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상수도와 오수직관을 사용한다는 점이고요. 한켠에 야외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담한 야외 창고도 있고요. 돌담 바깥쪽은 나대지이고 타인의 소유라는 점을 참고 바랍니다. 이쪽에도 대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현관까지 블록으로 마감한 모습입니다. 리모델링 하면서 데크도 교체했는지 컨디션이 좋고 큼직해서 바베큐 파티하기 딱입니다. 또한 센스있게 렉산으로 비가림막을 설치하였습니다. 안쪽에는 썬룸이 자리하고 있는데 샤시로 마감되어 있고 면적이 큼직해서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꾸미면 좋을 것 같습니다. 측면에도 여유 공간이 있으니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택 후면에도 수목들이 촘촘히 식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 좌측에는 픽스창이 있고요. 우측에는 붙박이 신발장과 삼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 안으로 들어오면 깔끔한 거실이 우리를 맞이해 주는데요. 층고가 적당히 높고 서까래 형태로 마감하여 고풍스러운 느낌도 줍니다. 우리 주택은 올 리모델링하여 신혼부부가 거주해도 좋은 상태입니다. 거실 양쪽에 창을 내어 개방감이 좋고 포근한 느낌입니다. 이중창으로 샤시 공사를 하였고요. 실내가 전반적으로 아늑하고 포근합니다. 실용적이고 깔끔한 양평 전원주택의 주방입니다. 디귿자형 싱크대에 인덕션 쿡탑과 상하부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제일 작은 방이라 드레스룸이나 서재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택의 안방의 모습인데요. 안방답게 큼직하고 벽면과 천정을 루바로 마감하여 따뜻한 느낌입니다. 양쪽에 창이 시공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욕실과 다용도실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그레이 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고 사용하고 있고요.
반대편에는 보일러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침실을 보여드리러 이동하겠습니다. 서울 출퇴근 전원주택의 세 번째 침실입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본 매물에 대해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상단의 매물번호를 확인하시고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양평가자TV는 전원주택과 토지를 전문으로 하는 중개사무소이고 본 영상 외에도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떤 스타일의 매물을 찾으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급매물 위주로 좋은 매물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급매물과 강력 추천하는 매물들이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찾아갑니다. 지금까지 책임 중개하는 양평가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